후보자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사청문회 준비하시느라 굉장히 고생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또 이제 국감 기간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두 달여 기간에 좀 시간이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주변으로부터 많은 당부 말씀 또 여러 가지 이야기 들었을 것 같은데요. 어, 국감 준비하시면, 어, 인사청문회 준비하시면서 어떤 고민을 가장 많이 하셨는지 먼저 여쭙고 싶습니다.
어, 요즘 가장 좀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게 이제 감사원의 어, 직무상 독립성, 정치적 중립성 이런 그 감사원의 가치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소신껏 답변을 해라 뭐 이런 <laughs> 주변 어, 지인들로부터 얘기를 들은 바 있습니다.
네, 이제 감사원 칠십삼 년 만에 역사상 처음으로 이제 내부 인사 지명이어서 이제 더 이제 기대도 많고 또 그런 와중에 여러 가지 이제 감사원의 정치적 중립과 관련된 논란이 있다 보니까 기대가 큰 만큼 또 여러 가지 우려 그런 것들이 교차되는 것 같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감사원이 정치적 중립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논란에 휩싸여 있는 것 같습니다. 후보자님, 어, 감사원장에게 보장되어 있는 임기는 어떤 의미가 있다라고 좀 생각하십니까?
음, 뭐 주-, 권리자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의무의 성격도 있다. 뭐 보장돼 있는 뭐 좌우면 하지 말고 정부의 어, 정치 변화의 환경에 구애받지 말고 소신껏 하라는 뜻으로 사 년을 보장해 준 건데요.
사 년 보장한 거 법률에 보장되어 있나요? 헌법에 보장되어 있나요?
헌법에 보장돼 있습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죠.
예.
법률에 보장되어 있지 않고 헌법에 보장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그 의미가 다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어, 전임감사원장이 정치를 하겠다라고 하면서 임기 보장된, 헌법에 보장된 임기를 다 채우지 않고 퇴직하고 나가서 바로 곧바로 대선 출마, 정치 선언을 했다라고 하는 것, 여기에 대해서 후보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임 원장,
소신껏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전임 원장님의 행보이기 때문에 제가, 어, 뭐라고서는
후보자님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후보자님께서 방금 이 임기 사 년에 대해서 의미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소신껏 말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뭐 그 개인적으로는 하여간 그 그분이 전임 원장님께서 임기를 어, 다 마치지 못하시고 나감으로써 지금 감사원이라는 조직이 정치적 중립성의 그 논란의 중심이 된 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안타까운 게 아니라 매우 잘못된 일인 것이죠. 그렇죠? 매우 잘못된 일 아닙니까, 후보자님?
어,
매우 잘못된 일이죠.
<laughs> 그 부분은 아니 그 예.
웃을 일이 아니라 후보자님, 이거는 웃을 일이 아니라 분명하게 말씀하셔야 됩니다. 매우 잘못된 일 맞죠?
음, 그렇게 단정적으로 말씀을 하기는 하긴
단정적으로 말할 수 있는 일입니다, 후보자님.
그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될 헌법기관인 감사원장이 헌법에 보장된 임기를 지키지 않고 바로 나가자마자 정치 출마 선언, 대선에 나간다, 직행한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잘못된 일입니다. 다 잘못됐다고 생각하는데 후보자가 이렇게 말씀하신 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잘못된 일 맞죠?
뭐 임기를 못 지킨 그 자체, 그 자체는 뭐 예.
매우 실망스러운 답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시간이 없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그 지금 월성 그 원전 고발 사주와 관련되어서 어, 감사원 그리고 검찰, 국민의힘이 공모해서 정치 공작을 벌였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이의 고발 사주 의혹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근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고발장에 적시된 실명 열두 명, 열세 명의 이 실명이 근거가 없다. 어떻게 이 감사 결과 보고서에도 없는 사건 관계인이 관계인의 실명을 적시할 수가 있었느냐라는 겁니다. 감사 결과 보고서에는 사건 관계인이 모두 비실명 처리되어서 심지어 국회에서도 자료 제출 요구를 받아서 확보할 수 없었던 이러한 어떤 사건 관계인들의 이름을 전부 다 국민의힘 고발장에는 적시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파악조차 하기 어려웠던 사람들의 이름을 전부 다 고발장에 적시해서 고발했다라고 하는 점, 그리고 고발장에 접수된 장소가 처음에는 뭐 보통은 원래 서울중앙지검이나 이런 쪽에 고발장을 접수를 하는데 처음에는 서울중앙지검에 고발을 하려고 했다가 갑작스럽게 바꿔가지고 소위 말해서 윤석열 전 총장의 라인이라고 하는 어, 거기에 있는 이두, 뭐 이두봉 검사라고 하는 이, 이 대전지검에 고발을 했다라는 점. 그리고 또 세 번째는 이 감, 이 고발과 관련되어서 접수된 시점입니다. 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 감사원 월성 원전 감사 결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날 아마 지금 저희 소병철 의원님께서 자료 요청을 하셨는데요. 어, 수사 참고 자료 칠천 페이지에 가까운 수사 참고 자료를 감사원 직원 한 명이 대검에 방문해가지고 오후 여섯 시 전후에 이 자료를 제출을 합니다. 그런데 그날 바로 밤에 이십이일 밤에 대전지검 오후 여덟 시 정도에 고발장이 제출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정황상 어, 해당 사건 관계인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정보 그리고 시간 관계상 어, 내용을 봤을 때 이런 것을 봤을 때 감사원과 국민의힘과 검찰이 통모에서 공모해서 고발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정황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전임감사원장이 직접적으로 관여해서 주도를 했다라는 의혹이 있기 때문에 정치적 중립성과 관련된 부분을 더 넘어서서 매우 심각한 직권남용 그리고 헌법의 의무를 위반한 그런 어떤 범죄가 의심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감사원장 후보님께서 어떠한 조치를 취하실 계획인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음, 어, 뭐 그런 논란이 있는 건 알고 있고요. 어, 근데 지금 뭐 후보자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은 뭐 할 수 있는 조치는 없어 보이고요. 제가 이제 임명이 된다면 지금 요 고발 사주건에 대해서는 뭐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자체적으로는 정상적인 절차에 의해서 자료를 제출했다고 지금 그렇게 보고는 받고 있는데 한번 살펴볼 부분이 있는지는 들어가서 한번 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들어가게 되면. 예.